Been a dick, I've been. Find me a souvenir, you know just what I like. You're going
오늘도 밖에 나와서 해먹을 수 있는 요리 아주 간단한 거 만들어 볼게요. 장소는 우리 동네 피크닉장입니다. 사실은 지난주에 한 거랑 오늘 하는 거랑 장소가 같아요. 왜냐면은 한 번에 몇 개를 <laughs> 찍어 놓기 때문에. 자, 오늘은 그 얼마 전에 제가 드라마를 봤어요. 일본 드라마를 봤는데 거기 심야식당이라는 드라마 아실 거예요. 그 드라마인데 Cheongju 바지락찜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꼭 만들어 먹어봐야겠다 해서 한번 만들어 보니까 아, 이게 의외로 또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버너에 불을 켜주세요. 버너에 불을 켜주시고, 자, 이거를 같이 쓸게요. 이게 뭐냐면은 버너에다가 냄비를 그냥 올리면 이게, 이게 뒤뚱뒤뚱해서 위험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요런 받침대가 있어요. 이 받침대를 받치고 버너를 올릴게요. 그러면은 굉장히 안정되게 할 수가 있죠. 자, 냄비가 대, 대표 잘 구워지면 홍고추를 넣고요. 그 다음에 마늘을 넣을 거예요. 근데 마늘을 다지거나 지지지 않고 그냥 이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으깨서 이렇게 해서 넣을게요. 두 쪽만 넣을게요. 자, 보세요. 자, 두 쪽. 넣고 이렇게 볶아주시면 마늘하고 고추가 불 검게 타면서 냄새를 펄펄 풍길 거예요. 그러면 그죠? 여기다 바지락을 넣어주세요. 바지락을 넣어주시는데, 바지락은 요즘 보면 대부분 다 해감이 돼서 나오는데 이게 그래도 조금 불안하니까 집에서 먹기 하시기 전에, 드시기 전에 전날 밤에 소금을 탄 물에다가 담가 놓고 밤날 밤을 지새시면은 그나마 남은 찌꺼기를 다 뱉어낼 거예요. 자, 이렇게 바지락을 넣고, 이게 뭐냐면은 이건 정종입니다. 정종. Cheongju. 사케. 아, 그걸 넣고 이거를 쭉 뿌려주세요. 넉넉하게 뿌려주세요. 자, 그리고 뚜껑을 덮어서 조개가 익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그동안 저는 이 위에 올릴 쪽파와 고추를 썰을게요.
고추는 이거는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넣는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니까 매운맛이 싫으시면 청양고추를 안 넣으셔도 돼요. 이제 씨를 빼서요. 이 쪽파는 나중에 그 바지락 찜 할 때 모양을 낼 거예요. 그 살짝 모양 낼 거니까 얇게 한번 썰어 볼게요. 이제 조개가 익어서 입을 벌리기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근데 곧 벌어질 거예요. 종종의 그 깊은 맛은 나는데 알코올이 날아가서 그 맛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변하죠. 자, 김이 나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다 조개가 대충 입이 벌어졌을 것 같은데요. 자, 살짝 살짝 입을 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아까 청양고추를 넣어주시고요. 자, 벌, 입이 벌리는 게 벌어지는 게 보이시죠? 이제 슬슬 조개가 슬슬 익어가고 있습니다. 맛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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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어가고 있어요. 아빠가 아들에게 해주는 요리, 아빠가 아이 딸에게 해주는 요리 어떠세요? 불을 조금 줄여볼게요. 자, 이렇게 됐으면 버터죠. 버터를 하나만 올려볼게요. 버터를 넣고 익혀주세요. 익으면서 버터의 또 맛이 청주찜에 배일 거예요. 이제 불을 끄고 간장으로 살짝 간을 할게요. 이거는 조금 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이게 조금 간을 하고 아까 준비한 쪽파를 뿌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바지락 술찜이 완성됐습니다.